시작하는 중, 수신 중. 네. 안녕하십니까. 정곰 세상보기의 정곰입니다. 이거는 네, 다른 스트리머분. 네, 생방, 생방은 아, 처음이네요. 네, 지난번에 한번 생방을 시도했다가 첫 생방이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음, 여러분들께 네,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차피 이게 생방으로 하고 아무도 보시지 않더라도 아, 이게 이제 그 컨텐츠로 웹페이지에 올라가기 때문에 한번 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하려고 생방을 켰습니다. 사실 생방이라고 하는 게 이게 조금 순발력도 좀 필요하고요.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측면들도 좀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여러 가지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 진짜 좀 이 채널에서 생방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아, 일단은 좀 기념비적인 날이나 특징적인 일이 있는 날에 한 번쯤은 아, 좀 이렇게 생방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을 해서 아, 이렇게 컨텐츠를 라이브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음, 아마 생방송을 하게 되면 바로바로 그냥 그 완성이 되는 대로, 완료가 되는 대로 업로드가 될 거고요. 아, 이 하나의 컨텐츠로 네, 그 적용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한 시를 넘은 야심한 시각입니다. 많은 그 어, 알림 버튼을 장착하신 그 시청자분들께 민폐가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겠지만, 아, 그래도 이렇게 과감하게 방송을 켠 이유는 아, 드디어 천 명의 시청자분이 넘었기 때문이고요. 아, 그동안 조금씩 그, 그 컨텐츠상에서 조금씩 공언해왔던 것처럼 천 명의 시청자가 넘으면 그 이제 그 기념으로 생방을 좀 한번 하겠다라고 공언을 했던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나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시청자분이 아직까지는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일단 먼저 제 채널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곰 세상보기는 사실 이제 어, 기존의 정곰 스튜디오의 채널에서 분파된 채널입니다. 오히려 이제 그 처음 나온 뭐 처음 나온 그 버전의 방송보다 지금 나중에 나온 방송이 좀 더 잘 된 케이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성장을 했고, 뭐 저한테 비하면 빠르게 시-, 성장을 했고요. 뭔가 밀도가 높지 않고 특징적인 어떤 컨셉과 테마를 갖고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어, 많은 사람, 많은 바-, 빠른 발전이 있었던 것은 아무래도 조금은, 어, 많은 분들이 좀 좋게 봐주셨기 때문이 아닌가. 비루한 어떤 채널의 모습이긴 하지만 아, 그래도 좀 좋게 봐주셔서 아, 이렇게 빠르게 성장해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저희 채널은 말 그대로 채널 이름처럼 아, 세상의 여러 가지 이슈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났을 때마다 아, 좀 그런 것들을 다루고 토론해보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소통하는 그런 좀 소통의 장으로 마련하기 위해서 정치, 경제, 사회 분야 각종 미디어에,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에 이르기까지 모든 분야를 다 섭렵하는 그런 종류의 아, 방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중구난방이고 난잡한 내용의 방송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 명이라는 시청자분들이 생겨나기, 생겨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그래도 그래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아이티고 또 애플이나 어떤 그런 부분들, 아이티 계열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주로 썰을 풀다 보면 아, 좀 괄목할 만한 성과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사실 정치, 경제, 사회 분야를 모두 다 다룬다고 하는 것은 아, 채널의 성격도 그렇고 아, 사실 좀 뭔가 빠른 성장을 이루어가기는 좀 어려운 주제예요. 너무 산만하기도 하고요. 어, 물론 이제 많은 분들에게 다양한 주제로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는 있겠지만 아, 사실은 그게 쉽지는 않은 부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제 채널이 큰 이유도 어, 그 아이폰 텐을 구매하고 그거에 대한 리뷰, 그리고 구매하기 전과 후에 수많은 아이폰에 대, 대한 독설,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좀 많은 조회수가 몰렸던 경향이 있고, 그 때문에 이제 시청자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었던 장이 마련되었었던 건데요. 음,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무래도 좀 아이티 쪽으로 이 채널의 특성을, 특성과 가닥을 잡아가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정곰 스튜디오 채널, 기존의 채널이죠. 기존 채널 같은 경우에는 게임 스트리밍 채널로 남겨두려고 했었습니다만, 어, 아무래도 이제 업무가 과중하고 그 지금 제가 유튜브만을 주로 하고 있는, 생업으로 하고 있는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선택을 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그 두 가지의 채널을 병행하기에는 아, 쉽지 않은 그런 상황에 봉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일을 하기에도 좀 빡센 상황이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뭔가 왔다 갔다 하기가 쉽지가 않았고, 그래서, 어, 이렇게 좀 그 하나의 채널에 조금 올인을 하면서 기존 채널에 좀 집중도가 떨어지게 되는 그런, 어, 상황을 좀 맞이하게 됐죠. 어, 정곰 채널은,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조사해서 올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어, 아무래도 사회적 이슈가 몰릴 때 그런 이슈들을, 어, 근본적인 부분부터 파헤쳐서 그런 내용들을 아, 조금 심도 깊게 다뤄보자라고 하는 취지에서 좀 마련이 됐고요. 그래서 세상보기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 세상을 좀 제대로 바라봐 보자. 제대로 바라봐 봤을 때, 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합당한 어떤 결과들, 좋은 내용들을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아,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 의미에 부합한 채널이 되어가고는 있습니다. 중간에 여러 가지 시도를 좀 하긴 했죠. 브이로그라던가 힐링 컨텐츠라던가 이런 것들을 해보긴 했습니다만 매주 주말에 혼자서 놀러 나갈 수 없는 여건상 힐링, 컨-, 힐링 컨텐츠는 더 진행을 하기가 어려웠고요. 기획 컨텐츠는 정말 말 그대로 제대로 된 편집, 제대로 된 어떤 유튜브 컨텐츠에 가장 좀 적합한 형태, 로서 만들고자 했었던 이제 코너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아무래도 기획이 많이 필요하고 후반 작업이 좀 많이 필요한 관계로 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어가기는 좀 어려운 경향이 있고요. 어, 요즘 좀 괄목할 만하게 어, 제작을 진행을 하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운전을 하면서 그 세, 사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어, 어떻게 보면 조금은 위험해 보일 수도 있기는 한 그런 컨텐츠긴 합니다만, 어, 일단은 출퇴근하고 있는 중, 그러니까 늘 익숙한 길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과정 중에서 녹화를 하는 것이고요. 어, 또 이제 운전 중에는, 그러니까 운행을 하고 있는 중에는 휴대폰을 조작하지 않습니다. 뭐 신호대기 중이라던가 그 출발을 하기 전에 미리 세팅을 해놓고 녹화 버튼을 누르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어, 그냥 카메라는 찍고만 있고 저는 운전을 하고 있고 제 입은 떠들 뿐이죠. 전날 전전날에 생각하고 고민했던 주제들, 한번 원고 작업을 했던 그런 주제들을 갖고 심도 깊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좀 세이브가 되는 코너예요. 왜냐면 어, 따로 녹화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조명이나 이런 어떤 스튜디오가 필요가 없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빠르게 그 프로그램을 제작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촬영에 들어가는 공력이 좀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빠르게 제작을 할 수 있고 일주일에 서너 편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시사 이슈에 대해서 어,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빠르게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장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통해서 요즘 좀 자주 올리는 게 브이로그 컨셉 플러스 이제 뭐 운전한다, 운전하는 드라이빙 토크 정도 예, 컨셉으로 컨텐츠를 좀 생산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아무래도 좀 이런 컨셉들을 우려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아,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다행히 많이 계셔서 아, 그런 분들의 힘 입어서 지금 계속 채널을 운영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어떤 생방이라기보다는 어, 아, 네, 미키타님 반갑습니다. 혼자 보고 있는 거 맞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정기적인 생방이라기보다는 어, 어떤 이런 큰 이벤트가 있을 때, 그럴 때만 이렇게 좀 생방을 좀 하는 그런 상황을 할 거고요. 어떤 시사 이슈나 뭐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전문가들과 함께 토크를 하고 싶을 때 한번 이렇게 저희 집으로 초, 초청을 해서, 지금 집이거든요. 집에서 초청을 해서 네, 그 함께 좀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상황으로 갖고 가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녹화 방송 같은 경우에는 아, 책장 저랑 같은 거 쓰시네요. <laughs> 네, 비키타님. 책장, 네, 어디 한샘 건데, 한샘. 네, 한샘 건데 <laughs> 책장 같은 거라니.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어쨌든 어, 그런 앞서 좀 이렇게 앞으로 돌려보기 보시면 이제 저희 채널에 대한 소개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어찌됐든 지금 잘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잘 되어가고 있다라는 의미가 어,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셔서 빠르게 천 명을 넘겼고, 그 유튜브 정책상 그 천 명을 넘기고 사만 시간, 사만 분의, 어, 사천 분인가요? 사천 분의 어, 총 그 채널 시청 시간이 유지가 돼야지 이 수익 창출과 더불어서 아, 채널에 대한 그 채널에 대한 유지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아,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잠깐만요. 이 채팅창이 잘, 아, 이 채팅이 지금 여기 노출이 안 되고 있네. 아, 노출이 됐다 없어졌나? 네, 어쨌든 음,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채-, 채팅창이 노출이 안 돼서 세팅을 해놓긴 해놨는데, 여튼 어, 그렇게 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나아갈 방향은 시사나 이슈, 지금까지 홀라 그레이트 판다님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아, 실시간 첫방인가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실시간 첫방입니다. 허니, 허니리님 반갑습니다. 실시간 생방 첫방 맞습니다. 아, 앞으로는 이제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거예요. 음, 아무래도 제가 이제 전공도 컴퓨터공학과고, 물론 이제 천문우주학과도 같이 전공했지만 잠잘 때 듣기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네. <laughs> 예, 좀, 좀 잠잘 때 듣기 좋죠. 잠이 잘 오는. 네. 유튜브 수익은 얼마 안 되지 않나요? 네. 유튜브 수익은 그렇습니다. 그렇게 얼마 안 돼요. 그게 막 드라마틱하게 엄청나게 많진 않지만, 사실 이제 이거를 좀 앞으로 좀 잘 꾸며가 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이제 유튜브를 통한 크리에이터들이 성공한 사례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성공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렇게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아무래도 좀 자연과학 계열과 여러 가지 그런 분야, 아무래도 아이티 계열, 아무래도 과학 계열 쪽에 관심이 더 많다 보니까 그쪽에 편중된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기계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영어 못 하신다는 <laughs> 영어 발음은 좋아요. 네, 그것만 좋은 겁니다. <laughs> 그레이트 판다님, 저 양반에게 오리온 자리와 성운의 위치를 배웠지. 예, 그래서 전, 저도 지금 다 까먹었어요. <laughs> 네. 여튼 아, 그런 계열 쪽으로 이야기들을 계속 꾸려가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래서 뭐 다른 분야에 관심이 있으셔서 이 채널에 들어오신 분들께는 좀 죄송한 말씀이긴 하지만, 어, 아무래도 좀 전자제품 그리고 사회, 사회적으로 아이티 계열의 어떤 공학 계열이나 자연과학 계열이 이슈가 될 때, 아, 그런 내용들을 주로 많이 심도 있게 다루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 외에도 제가 좀 관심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이제 소통하는 과정 중에서 이거 정도는 좀 어떻게 좀 시, 실험을 해주세요, 요거 정도는 조, 좋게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 음, 그런 거 하는 요청이 있으시면 그런 거에 대해서도 어, 컨텐츠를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오버클럭 하시던 영상은 삭제된 것 같은데 다시 올리실 계획은 없으신가요? 아, 오버클럭, 네, 오버클럭 하는 것들은 정곰 스튜디오에서 많이 다뤘던 거고요. 어, 오버클럭, 그, 네, 이천을 향해 가보. 첨성님 반갑습니다. 이천을 향해 가자! 가야죠. <laughs> 네. 까는 방송 많이 해주세요. 안 그래도 좀 세상에 깔 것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불만도 많고 좀 시스템을 바꾸고 뭔가 좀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심도 깊게 다뤄보고 싶습니다. 어, 제가 세상 얼리 어답터님, 제가 구독 두 자리였을 때 구독했는데 천 명이나 축하드립니다. 아, 야, 야, 어, 되게 일찍부터 구독을 해주셨네요. 이게 왜 검토를 위해 보류된 메시지지? 네, 네, 이상하네요. 네, 천 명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 이게 첫 생방은 이게 이 시청자분들께 알려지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나 보네요. 앞서 설명을 다 했는데 이제 시청자분이 이제 들어오셔서 한 번 더 리바이벌을 <laughs> 할까요? <laughs> 네. 어찌됐든 그, 음, 정곰 스튜디오에서 느꼈던 한계점, 기존에 이제 첫 번째 그 모토가 됐던 것이 정곰 스튜디오였는데 정곰 스튜디오 채널에서 한계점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뭐 아이티 계열로, 아, 예, 채널이 다릅니다. 그 아이티와 그 게임 리뷰로 위주로 좀 진행을 했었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은 세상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도 하고 싶은데 시사적인 이야기들을 다루기가 너무 어려워서 아, 이 채널을 새롭게 판 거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새롭게 판 채널을 통해서 어, 세상에서 다루고 싶은 어떤 이슈들이나 이야기들을 심도 깊게 다뤄보고자 하는 의도가 아, 네, 좀 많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저희 정곰 세상보기라는 채널이 탄생을 하게 됐고요. 아, 사실 이 채널은 솔직히 고백을 하자면 전문 스트리머로서, 전문 유튜버로서 좀 스트리머가 아니고 전문 유튜버로서 어, 조금 제, 저의 어떤 이후, 인생의 이후를 조금 한번 설계를 해볼까 싶은 생각에서 좀 야심차게 욕심있게 좀 꾸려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제 본 직업이 방송을 하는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음, 그런, 네, 방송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방송의 미래는 어찌됐든 프로슈머의 세상이 될 것이고 내가 생산자이자 영상 콘텐츠를 소구하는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목적과 취지를 갖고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아, 미키타님이 같은 채널인 줄 알았다고. 네네, 다 다른 채널입니다. 네, 세상 얼리 어답터님, 네, 얼리 어답터 세상님. 아, 정곰 세상 보기 보고 나서 얼리 어답터 세상이라 만들려고 했는데 거꾸로 <laughs> 만들어져서 다시 수정이 안 돼요. 아, 그렇군요. 저거 어떻게 바꾸는 방법이 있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네, 어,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천 명을 넘긴 기념으로 지금 뭐 지금 그 요 방송을 실시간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는 어 이제 그 어 뭐라 그러지? 그 지금 뭐 아까도 이제 네, 잠깐만요. <laughs> 음, 아, 한 달 동안 안 돼요. 아, 뭐 두 자릿수부터, 예, 얼리 어답터님께서는 두 자리 때부터 구독을 하셨었다고 하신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예, 그렇습니다. 비트코인 좀만 더 빠지면 돈 넣, 넣어도 될 듯. 농담. <laughs> 아, 조금, 네, 어렵습니다. 네. 아, 지금 비트코인은 조금 모르겠어요. 지, 어찌됐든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좀 대차게 발전해온 거는 맞지만 지금 이렇게 이슈를 타기까지 이천십육 년도까지는 계속 제자리였거든요. 이게 영원히 이, 자, 이 자릿수로 갈 수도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레이트 판다님, 듀랑고 서버 어딥니까? 라고 했는데요. 네, 세 번째로 만들어진 서버인 것 같아요. 지나가면서 봤을 때 뭐 그 지금 다시 접속을 <laughs> 해보기가 좀 빡세긴 한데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들의 모든 의문에 답변을 해드리고자 하는 열서, 열정으로 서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듀랑고 서버 지금 듀랑고 <laughs> 네, 플레이하고 있는데 아시아 델타 서버네요. 델타면 네 번째인가요? 델타가 네, 델타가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요. 김성규님 반갑습니다. 정곰님 오랜만에 왔습니다. 건강하시다. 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 저기 스튜디오에서 스튜디오에서 어, 많이 뵀던 분이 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찰리인가? 아닙니다. 델타입니다. 듀랑고 하다가 자꾸 통나무를 가져오라고 해서 전 접었네요. <laughs> 네, 통나무 가져오라는 미션이 꽤 많죠. 폰게임, 폰게임 프리파이어 해보셨나요? 요즘 좀 중독. 그것도 되게 완성도가 좋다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아류 게임이라서 아, 조금, 조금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만간 어떤 분께서는 말씀하시기로 저기도 있다고, 그 배틀그라운드가 정식으로 폰게임으로 출시된다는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게 중독이 될 만큼 좀 재미가 있나 보네요. 곧 채굴 그래픽 중, 카드 중고가 엄청 쏟아질 것 같은데 중고도 너무 비싸요. 요즘 그쵸, 그래픽 카드 값이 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야, 아무래도 그 채굴 영향으로 이제 채굴장에 끌려갔다라고 해서 천육십 티아이나 천육십 계열이 좀 많이 사용이 됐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드웨어 가격이 좀 올랐어요. 근데 이제 그 규제도 좀 심해지고 좀 시세도 떨어지고 있어서 아무래, 아무래도 좀 이제 조금은 조, 좀 값싼 중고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좀 걱정이 됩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아, 좀 곤란하거든요. 그게 좀 쓰던 거라 성능이 많이 하락된 거라서 어, 좀 문제가 좀 있죠. 어, 게임 전문 채널은 아니지만 최근 이슈는 몬헌입니다. 네, 몬헌 저도 하고 싶어요. 하고 싶고 구매를 할 예정인데 몬헌 월드. 근데 그건 지금 하, 게임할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회사 일도 바쁘고 가정도 좀 지켜야 되고 유튜브 콘텐츠도 만들어야 되고 해서 조금은 어렵네요. 어, 유, 유튜브 알림이 비정규적으로 매일 앱 알림으로 오는데 원래 이런 건가요? 네, 저도 유튜브는 조금 불안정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떤 거는 또 알림이 오다가 어떤 건 또 알림이 안 오기도 하고 그래요. 어, 좀 알림이 자꾸 뜨네요. 자, 천육십 육 기가 삼십오만 원 주고 샀는데 오십, 네? 오십만 원이요? 어, 좀, 좀 비싼데? 저, 저, 제가 알기도 천육십 육 기가 팬 하나 달린 게 삼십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네, 그렇습니다. 사람이 적어서 좋은 점은 내가 물어본 걸 방송하시는 분이 말해주는 거 참 새롭네요. 기분이 좋네요. 원래 좀 시청자분이 많이 안 계신 그런 방송의 최고 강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가끔 이제 진짜 막 지쳐가지고 밤새, 밤에 좀 이렇게 멍 때리고 싶을 때 사람 수가 적은 톡방을 좀 많이 찾습니다. 그러다 보면 제가 그냥 한마디 한마디 날, 남길 때마다 서로 소통한다는 느낌이 잘 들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첨성님, 천팔십까지는 사기 꺼려지고 다음 세대 나올 때까지 꾸역꾸역 써야 할 듯 하네요. 음, 그럴 수 있죠. 천팔십까지는 좀 비쌉니다. 비싸기도 하고, 제가 지금 천팔십 티아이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 비싸기만 하고 사실 이게, 아, 그게 얼마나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정도를 해야 이게 배틀그라운드나 지티에이 정도를 해야 이게 얼마나 좋은지 조금 피부로 와닿는데, 어, 사실상 그냥 보통 정도로 즐기고 싶으시다고 하면 천팔십 정도, 아니, 천육십 정도에서 멈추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곰 세상보기 채널은 어, 이렇게 쭉 꾸준하게 세상을 봐갈 예정이고요. 실시간 스트리밍도 어, 이제 이제 그 예전에 그 정곰 그 스튜디오 게임과 하드웨어를 좀 위주로 다뤘던 그 정곰 스튜디오 채널을 아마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하기가 좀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아, 생방송도 그쪽 채널에서 좀 하기가 어려워질 것이고요. 아마 채널을 합치는 방향으로 아, 이 채널 운영을 해 나갈 예정이에요. 왜냐면 진짜 여력이 안 되더라고요. 이게 게임도 뭔가 해야 하고, 게임도 해야 하고, 뭐 그 뭐라 그러지? 그 게임 그 스트리밍도 해야 되고, 이 세상 보기에서의 아이템도 만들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그 어려운 상황에 <laughs> 봉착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 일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이 유튜브에서의 그 화끈한 수익이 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어, 어려운 상황이기는 합니다. 음, 또 다른 정보라면 와우 신종족이 나왔다고. 아, 만렙 캐릭으로 평판 업적 플레이 가능. 아주 예쁜 캐릭이 나왔다고 하네요. 그레이트 판다님. 네. 전 출력 속도 때문에 구입하고 싶은 걸. 아, 그렇군요. 어, 그런 점들이 좀 있네요. 세상 보기 찍으시면서 운전 괜찮습니까? 조심하시길. 아까 요거 지금 생방송 시작을 하면서 초반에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정곰 세상 보기의 녹화 컨텐츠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제가 늘 다니는 출근길에서만 이루어집니다. 늘 다니는 출근길은 늘 왔다 갔다 했던 길이기 때문에 길 지리가 익숙하고, 아, 그렇게 큰 뭐 사건 사고, 그러니까 뭔가 큰 변수가 없는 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런 과정 중에서 그냥 그 출발하기 전에 렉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자동차가 서서 멈춰 있을 때 렉 버튼을 누르거든요. 녹화 버튼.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좀 안정적인 상황에서 녹화가 되고 그 휴대폰을 조작하는 거에 대해서 신경을 빼앗길 일이 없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게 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그 전날 상당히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그 원고 작업도 하는데 그 원고 작업에서 그 빡빡하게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어 좀 숙지를 한 다음에 이제 그 얘기를 해 나가고 또 후반 작업으로 수정을 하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어렵, 어려운 작업은 아닙니다. 어, 정곰님 유튜브 방송 전 거의 다 봤다고 해요. 얼리, 아유 감사합니다. 댓글도 남겼고 참 느낌이 같이 가는 느낌이라서 항상 챙겨보는 느낌입니다. 우리 동네 형 동생 바라는 <laughs> 느낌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얼리어답터님의 연, 나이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마 형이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조금 <laughs> 듭니다. 구독자 십만 넘어가면 쏠쏠할 듯. 가자! 네, 십만 넘어가면 진짜 회사를 때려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아, 진짜 이십 년 뒤에나 <laughs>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왜냐면 그 제가 이제 컨셉을 좀 잡고 있는 그 모티브를 잡았던 채널이 있어요. 포프티비라고. 그저 그냥 진짜 제 채널처럼 그냥 어, 물론 제가 그분을 벤치마킹한 거긴 하지만 뭐 그분이 그냥 틀어놓고 그냥 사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이제 뭐 한 오 년, 육 년 쌓이다 보니까 구독자분도 많이 계시고 뭐 어떤 특정 컨텐츠들은 몇만을 보기도 하시고 하셨더라고요. 네, 팔 초반 년생, 어, 저랑 비슷하시겠네요. 예. 어, 정곰님 요즘도 에어팟 쏠쏠하게 잘 쓰시나요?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요즘 좀 그 에어팟 같은 경우가 사용하실 때 그 휴대폰에다가 교통카드 가까이 붙이지 마십시오. 전파 방해가 굉장히 심각하게 일어납니다. 아, 칠 대인가 보네요. 아, 아닙니다. 칠 대는 아닙니다. 팔, 팔입니다. 저 팔, 팔십 년생, 팔십 대 년생 초반입니다. 네. <laughs> 아, 나 동년배이시라, 동년배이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 어떻게 보면 이 방송은 기존에 오늘, 오늘 생방송은 어떤 선언을 하려고 하는 거냐면, 정곰 스튜디오 채널의 어떤 좀 종, 어, 갑작스럽게 이렇게 그 스튜디오를 사랑해 주셨던 많은 그, 어, 시청자분들이 계시는데, 그쪽 업데이트를 이제 가급적 안 하려고 하고, 그, 어, 뭐라고 하냐면, 어, 생방송을 그 채널에서 이제 진행을 하지 않을 계획이라서 조금 그 제 채널에서 이제 보시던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지지난주 방송 때에 게임 도네이션을 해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 게임까지는 좀 진행을 하고 이제 그 게임 방송을 마무리할 예정이고, 그 여기 그 세상 보기에서 어떤 각종 이슈들을 컨텐츠화 만들어 가면서 좀 긴급한 사안이다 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빨리 다뤄야겠다고 하는 것들은 이렇게 산발적으로 어, 생방송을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더 많은 분들이 성원을 해주셔서 그런 성원에 힘입게 되면, 어, 좀 진짜 요 그 유튜브 스트리밍을, 그러니까 유튜브를 본업으로 하면서 쭉 나갈 수 있도록 좀 계획을 좀 세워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아, 얼리어답터님 갑이시라고 개띠. 네. <laughs> 어우, 저보다 연배들이 다 높으신 개면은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네. 아, 그러실 수 있겠군요. 원숭이띠가 팔십 년생인 걸로 알고 있는데 순서는 잘 모릅니다.
엄마, 엄마,
네, 그래서 잠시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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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같이 묻어보자.
금방 갈게요. 한 십 분만요. 네, 아내님께서 잠깐 들어오셔서 <laughs> 아, 그, 아, 원래는 이제 그 예정이 돼 있던 아내님과의 시간이 좀 있어서, 아, 이제 우, 우리 애가 열 살, 제 애는 다섯 살입니다. 여섯 살입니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저는 돼지입니다. 네, 이제 돼지띠고요. 음, 그렇습니다. 형님들이시네요. <laughs> 아, 맞죠? 그러면 그렇지, 형님들이시죠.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면 구십 년대가 내가 가까워 가기 때문에 팔십 년대 초라고 하시면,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아, 어쨌든 이제 그런 계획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아이씨, 카테고리가 게임으로 돼 있네. 네, 잘못 카테고리를 만들었네요. 어쨌든 다음 방송에서는 요런 좀, 아, 아이 만들러 가시나요가 아니고요. 네, 그건, 그건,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그냥, 그냥, 네, 아, 네, 십구 금으로 흘러갈 뻔. 네, 어쨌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같이 재밌는 시간, 재밌게 티비 보자고. 무한도전을 겁나 좋아하는데, 아, 네네, <laughs> 저는 돼지입니다. 하지 마세요. <laughs> 네, 하지 마. 네. 그래서, 어, 또 밤이 늦기도 했고, 다음에는 좀 여러분들을 고려해서 여러분들 좀 편한 시간에 보실 수 있도록, 어, 밤 열 시나 열한 시 사이에 진행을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감대를 많이 일으켜 주시고 채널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늦은 시간까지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또 정곰 채널에서, 세상보기 채널에서 재미있는 이야기들 또 많이 풀어갈 예정이니까요. 많이 주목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제가 그, 음, 제가 이제 그 어떤 유튜브 스트리머로서, 유튜브, 유튜버로서 좀 더 확고히 자리 잡아가기 위해서는 또 여러분의 성원과 응원과 또 어떤 좀 관심이 좀 많이 필요하니까요. 댓글과 또 어떤 그런 소통으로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살면서 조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여기에서 좀 뭔가 고민을 내려놓고 서로, 아, 소통하는 그런 장이 되기를 바라고요. 네. 시간이 좀 사람이 부족한 나중에 또 뵈요. <laughs> 아, 무도 폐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아, 시즌제로 넘어갈 거라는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시즌제로 넘어가면 좀 더 체계적이고 재미있는, 더 재미있는 컨텐츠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무도는 굉장히 좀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서 좀 굉장히 좀 귀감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좀 정말 본받을 만한 프로그램이라서, 아, 좀 계속 했으면 하는 좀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전 정곰 유튜브 팔만 팔천 거 보러 가려고 네. <laughs> 비트코인 팔천. 네, 그것도, 그것도 인서트를 하나도 안 쳐가지고, 그러니까 보조, 보조 영상들을 위해 덮어 씌우지 않아서 좀 무성의하게 만들어지긴 했는데, 좀 끝까지 잘 봐주시고, 네, 좀 공감 댓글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좀 급하게 방송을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어, 좀 체계가 잡혀갈수록 정규 방송이나 어떤 그런 시스템을 좀 갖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시간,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어, 쉴 틈 없이 말했더니 목이 확 잠기는 느낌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시고요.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바이!